이 추운 날 논현을 돌고 돌다가 끝내 마지막을 선택하게 된 게 우동집이라니. <laughs> 근데 우동에 소주 한 잔, 저게 제일 안정적일 것 같아. 왕돈가스, 매운 돈가스 시키자. 매운 돈가스. 막 진정한 고수는 매운 돈가스지. 어묵 우동 안주로 오뎅을 먹고 싶으면 어묵 우동 시켜도 되고, 면은 분다고 뺄 수도 있잖아 우리가.
말고 그냥. 아, 그럼 이걸 시킬까?
안주로는 어묵 우동이 날 것 같다. 세팅. 오, 양은 확실히 많네. 이게 매우는 베트남 고추를 많이 쓴 것 같은데 면도 되게 그 짬뽕면처럼 얇은 우동면이다, 맞지?